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온가족 뮤직쇼. 뮤지컬 사마잠이 드디어 한국을 찾았습니다. 서울에 이어 호남권에서는 지난 오일 전북 부안 마실 축제 현장에서 화려한 막을 올렸는데요. 무대에서는 에너지 넘치는 드럼 퍼포먼스가 펼쳐지고 관객석에서는 흥겨운 리듬에 맞춰 큰 호응이 이어집니다.
어, 이번에 한국에 방문하는 이 캐나다 오리지널 팀은 어, 타악 공연팀입니다. 어, 특히 어, 샘과 아잠이 영어 선생님이자 또 음악 선생님이 되어서 리듬을 가르쳐드리고, 그래서 관객 여러분이 백 퍼센트 참여해서 완성하는 그런 신나는 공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뮤지컬 사마잠은 배우와 관객이 호흡하며 준비된 타악기로 음악 게임을 하는 백 퍼센트 관객 참여형 공연인데요. 다들 정말 즐거워 보이지 않나요?
너무 흥겨워 보여요.
신나고 재밌었어요.
그거 다 학교에서 배워가지고 별로 안 어려웠어요. 안 어려웠어요? 네. 이렇게 막 치고 하는 거. 치고 하는 거? 네.
특히 이번 공연이 더 신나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오리지널 배역진이 내한했기 때문입니다.
와.
For me, it's my first time to be here in Korea, and I'm so happy to be here. And we hope we will do a great show today in this city.
네.
The secret of our show and the success is everyone that uh, music is thing that we have in common, just not just to listen but to participate.
표정이 다 밝으세요.
신나고 유쾌한 몸짓으로 관객들의 어깨춤을 유발하는 뮤지컬 사마잠. 출구 없는 매력에 모두가 빠져듭니다.
함께 즐기는 공연이네요.
악기 같은 거 미리 준비해 주시고 그걸로 막 치면서 게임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맞아요.
네.
동심이 다시 차오르게 굉장히 모든 걸 내려놓고 흠뻑 빠져서 같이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Fantastic 사마잠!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한편 지금 광주에서는 의미 있는 전시회가 한창인데요. 바로 북구 평생학습관 자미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해파 윤상원 오일팔 더하기 일 전시회입니다.
오늘날 우리 광주의 오월이 광주만의 오월이 아닌 대한민국의 오월이 되어야 하고 세계의 오월이 되어야 하는데 잊혀져가는 오월이 되고 있어 안타까운 마음에 전시를 준비했고요. 윤상원 열사가 하시는 말씀 중에 오늘은 우리가 패배할 것이다. 내일의 역사는 승리자가 될 것이다. 그 승리를 위해서 이 전시를 기획했습니다.
팔십 년 오월 광주에선 군부 독재를 타도하기 위한 민주화의 함성이 울려 퍼졌는데요. 당시 시민군 대변인이었던 윤상원 열사는 목숨으로 민주주의를 지켰던 인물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그의 생애를 공간으로 기억하는 사진여행 콘셉트로 구성됐습니다.
이 시민 아파트에서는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은 들불 야학이 있었던 장소이고요. 오일팔 기간 동안에 투사해부를 제작하여 시민의 귀와 눈이 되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곳이 곧 광주정신의 모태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전시가 특별한 점은 평범한 우리 이웃들이 함께했다는 점인데요. 오월에 대한 감정을 진솔하게 나누고 표현한 이들.
아버지를 통해서 배웠던 오일팔이 가장 처음 알게 된 오일팔이었고 또래 친구들과는 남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궁금증이 또 다른 사람의 궁금증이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를 좀 하면 어떨까?
역사를 기억하는 네 명의 시선. 그렇다면 이번 사진전을 통해 이들이 알리고 싶은 건 무엇일까요?
저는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가치관이 넓어지는 계기가 되었고 또 생각보다 우리 일상과 가깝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다양한 오일팔에 대한 시각이 있는데 이게 너무 무거운 주제로만 다가가지 않고 조금 더 편안하게 오일팔과 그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내기 좋은 오월. 신나는 공연과 유익한 전시로 행복한 문화 만찬을 즐겨보세요.